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채채수다의 채채입니다. 음? 음. <laughs> 오늘은 표백이라는 책에 대해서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네. 어떻게 읽으셨나요? 표백 재밌었습니다. 음, 재밌었는데 완벽하게 재밌진 않았어요. 한 이 정도? 이 정도 됐을 때 지루함을 좀 느끼다가 아, 지루하다. 아, 좀 읽기 싫은데? 하다가 다시 한 이 정도 돼서 조금 어, 다시 읽을만 하다. 이렇게 됐던 것 같아요. 주인공이 왜 찌질하다고 생각 들었어요? 여기서 주인공은 좀 남 탓을 잘해요. 자기가 하는 행동은 생각 안 하고 남 탓을 좀 많이 해서 아, 그게 너무 찌질한 거예요. 그래서 좀 별로였고, 그리고 여기서 캐릭터가 마음에 드는 사람이 저는 한 명도 없었어요. 응. 와, 이 캐릭터 진짜 좋다. 이런 캐릭터가 한 명도 없었고, 여기서 휘영이라는 사람이 좀 이 사람은 뭐지? 싶었던 것 같아요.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지? 근데 이 뒤에 작가의 말 보면은 이 세 개가 이어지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장희영이라는 이름으로 이 책은 포기해 약간 이런 책이라면은 그 장희영이 주인공으로 나오는 책은 무가치한 것도 이제 가치 있게 찾으려고 그렇게 앞으로 나아가는 캐릭터라고 이렇게 설명을 해놨던 것 같아요. 여기 뒤에 있는데. 아, 응. 여기 있다. 그 제목이 열광금지 에바로드래요. 그래서 자살 선언을 거부한 장희영이 세영과 정반대되는 주인공을 만나게 되는 거지요. 장희영이 꼭 랠리를 완주하세요. 어떤 숨은 선물이 있을지 모르니까요. 라는 말을 들으면 끝납니다. 이 책이 표백에 대한 장강명 작가님의 대답이기도 하대요. 좀 별로다 싶었던 부분도 있었나요? 저는 뒷부분인데 휘영이가 결혼을 하고 이제 와이프가 우울증에 걸렸나 봐요. 근데 병원 가서 항우울제까지 처방받았어. 너 사람이 우울증 약 먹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좀비처럼 돼. 그게 기분을 좋아지게 만드는 약이 아니라 머리를 멍하게 해서 기쁜 일이고 슬픈 일이고 못 느끼게 만드는 약이야. 묻는 말에 대꾸도 안 하고 넋나간 얼굴로 밥 먹고 회사 다니고 하는데 그 상태가 우울증에 시달리는 것보다 바람직한 건지 모르겠더라.
저는 이 부분이 속상했어요. 왜냐면 우울증 약을 먹으면 모두가 좀비화되는 것처럼 그려놨기 때문에 가뜩이나 한국은 우울증에 걸리는 것도 숨기고 사람들이 이상하게 볼까봐 숨기고 아픈 사람 취급할까봐 숨기고 병원에 가는 것도 감추고 병원에 가는 것도 꺼려하고 어르신들은 아직도 그 우울증 때문에 병원에 가는 거를 싫어하세요. 아니면 그런 거를 말하고 싶었던 걸까요? 그러기에는 의도가 드러나진 않았던 것 같은데. 그래서 저는 우울증 약을 먹으면 좀비화 된다 이렇게 되는 그 모습을 너무 기정사실화 시키듯이 써놔가지고 이 부분은 진짜 속상했어요. 우울증이 걸리면 사실 약을 먹어서 좀비화가 될 정도면은 그 전에 이미 좀비화가 됐을 거거든요. 저도 약을 먹었어요. 약을 먹었는데 약 먹기 전에 이미 저는 멍하니 하루 종일 보내고 웃지도 않고 뭐 울기, 울기만 계속 울고 그런 사람이 되어 있는데 그런 상태로 회사 다니고 그 몇 달을 그렇게 보내는데 얼마나 고통스러운데 약을 먹었다고 좀비화됐다? 오히려 우울증에 시달리는 것보다 더 바람직한지 모르겠다? 이런 말은 우울증 때문에 병원 가는 걸 오히려 더 꺼리게 만든다고 생각하는 문장이었기 때문에 너무 속상했어요. 저는 한국이 좀 우울증 걸리는 거에서 좀 관대해졌으면 좋겠거든요. 그렇다고 쉽게 보라는 건 아니에요. 저는 감기 같은 거야 라는 말 진짜 싫어하거든요. 암 같은 거예요. 진짜, 진짜 아픈데 그걸 감기에 비유하면 그거는 진짜 또 예의가 아니죠. 어쨌든 이 부분이 진짜 뭐 우울증에 걸려서 약 먹기 전보다 덜 심할 수도 있어요. 더, 좀비가 무조건 되는 것도 아니고 약 먹는다고 무조건 좀비가 되는 것도 아닌데 이 부분을 굳이 넣지 않아도 됐을 것 같은데 왜 넣는지를 모르겠어요. 그것도 우울증에 대한 비하와 우울증 그 치료 과정에 대한 비하와 이 부분을 왜 굳이 넣었지? 라는 생각에 너무 속상하고 화가 났어요. 제가 우울증을 겪어봐서 많은 사람들을 봐와서 이 글이 기분 나쁜 걸지도 몰라요. 그냥 보통의 사람들은 그냥 넘길 수도 있어요. 우울증 겨-, 걸려보지 않았거나 우울증에 거부감이 없거나 우울증을 꺼리는 거에 대한 생각을 안 해봤다거나 그러면 그냥 아 그렇구나 하고 넘길 수 있는데 저는 우울증은 감기 같은 거잖아. 이 말 들었을 때 진짜 화가 났는데 이 부분이 마치 그런 느낌처럼 느껴져가지고 이 부분을 딱 읽는 순간 기분이 상해서 그 뒤에 읽지 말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도 다 읽었죠. 음. 희망이 없다는 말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희망이 없다는 말? 희망이 없다는 말 안에서 희망을 찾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희망이 없으면 살고 싶어지지가 않는 것 같아요. 그래도 언젠가는 되겠지. 언젠가는. 제가 그렇게 계속 버텨온 것 같아요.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언젠가 내 얼굴을 알릴 수 있는, 내가 연기한 캐릭터를 알릴 수 있는 배우가 되겠지. 지금도 그렇게 버티고 있고 희망을 가지고 있고, 희망을 놓는 순간 희망이 사라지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희망이 보이지 않아도 조그만한 불빛이라도 잡고 있어야 희망이 조금이라도 그 불씨가 커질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 근데 우울증이 걸리면 이 희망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우울증이 무서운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울증을 치료받을 때 약을 먹으면 좀비가 된다 이런 말 하면 안 돼요. 그 사람은 얼마나 힘들게 투쟁을 하고 있는 중인데 약을 먹으니까 좀비화가 된다니요. 나 이게 너무 진짜 아직도 속상하네. 그래서 희망이라는 거는 진짜 삶에 있어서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책 제목이 왜 표백인가요? 음. 음, 그건 이 책에서 나옵니다. 음. 어. 새로운 담론을 제기해야 할 수조차 없는 환경은 우리 세대의 가치관에도 예상치 못한 영향을 미친다. 이른바 표백 세대의 등장이다. 이 세대에게는 실질적으로 어떤 사상도 완전히 새롭지 않으며 사회가 부모나 교사를 통해 전달하는 지배사상에 의문을 갖거나 다른 생각에 빠지는 것은 낭비일 뿐이다. 결론은 언제나 같다. 이들은 지배사상을 받아들이는 것 외에 다른 선택지가 없다. 따라서 실제 삶에서 온갖 종류의 불편함과 부당함을 겪어야 하는데도 이에 대한 문제제기는 개인이나 작은 이익집단 단위를 넘어서지 못하게 되며 세계는 사상적으로 완전 무결한 상태가 된다. 이것이 바로 표백 과정이다. 아무도 더 나은 시스템을 떠올리지 못한다. 거대한 흰색 세계는 모든 빛을 흡수하며 무결점 상태를 유지한다.
이게 표백 시대라고 합니다. 표백 세대. 음. 이 표백 세대에 대해서 공감하시나요? 저는 사실 이 책을 보면서 공감하지를 못했어요. 이미 완성된 사회인데 우리가 할 게 없다? 이미 완성된 사회에서 결국 지루함을 느낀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졌거든요. 근데 이미 완성된 사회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만들어진 제도 안에서도 저희가 불편함을 느끼고 공정하지 않다고 느끼고 저희가 바꿔나가야 할 것들은 너무 많고 새로운 것들은 또 계속 나타나요. 일단 에이아이 같은 거가 새로운 거죠. 그래서 이 뒤에 작가의 말에도 써 있어요. 지금 완성된 사회가 아니다라고. 그래서 아, 작가님이 말하고 싶었던 것도 약간 그런 의도가 좀 있었나? 약간 이런 생각을 하고, 아니면 쓰고 보니 이미 완성된 사회는 아니었다라고 느끼신 건지는 모르겠지만 다행히 작가의 말에 그게 있어서 아, 나, 내가 이렇게 책을 보면서 <laughs> 그렇게 느낀 부분이 나만 그런 생각을 한 건 아니구나라는 생각에 뭔가 묘한 <laughs> 안도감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나만 약간 또 이렇게 의심을 품나? 호기심? 약간 이런 의구심을 품나? 이런 <laughs> 생각이 또 들었었거든요. 그럼 이 표백을 보면서 좀 얻은 소스 같은 것들이 있나요? 어, 네. 저는 이 책 딱 첫 페이지, 한두 페이지 읽고 나서 지하철에서 갑자기 그 소재가 막 생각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소에 제가 쓰고 싶었던, 그러니까 아, 나 이런 거 말하고 싶은데 라고 생각해놨던 거랑 연결이 돼서 아, 이거 이렇게 써야겠다 해서 거의 한 시간을 핸드폰만 계속 일단 기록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록도 첫 부분을 쓰기 시작한 거죠. 소설의 첫 페이지를 쓰기 시작해서 이제 아, 이렇게 써야겠다 하다 보니까 이제 만자를 썼더라고요. 제가 좀 글을 좀 거의 그렇게 쓰는 편이에요. 딱 시작점, 시작점 딱 떠오르면 뭐에 홀린 듯이 막 써요. 그렇게 써놓으면 이제 한 만자, 팔천자, 만자 막 이렇게 되거든요. 이제 그 상태에서 이제 이어가는 건데, 그러고 나서 이제 태고를 몇 번 거치, 몇 번이 뭐예요? 몇십 번. <laughs> 몇십 번을 더 걸칠 수도 있어요. 계속 걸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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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하면서 계속 수정하고 이제 이렇게 되는데, 어쨌든 저는 시작점이 써지는 순간 휘몰아치며 쓴다는 그런 습관이 있어서 이 책을 보자마자 책을 덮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글을 쓰는 게 더 중요했기 때문에. 그래서 좀 고마운 책이기도 합니다. 음.
굳이 그래도 점수를 매겨본다면, 그쵸. 저 점수로 굳이 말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긴 하죠. 어, 뭔가 점수로 평가받는 것 같잖아요. 이 책이 나름 다 아, 의미 있는 책인데 점수에 딱 갇히는 게 싫긴 한데 만약에 점수를 매긴다면 보통 조금 그 이상이요. 음. 보통보다 조금 더? 점수로 말하고 싶진 않아요. 그럼 보통보다 조금 더로 할게요. <laughs> 네. 그러면 오늘 인터뷰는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될까요? 그럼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인터뷰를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laughs> 표백 한 번쯤 읽어볼 만한 책인 것 같아요. 좀 보면서 기분 나쁘고 그럴 수도 있긴 하지만 저는 생각보다 이 한 삼분의 이까지는 진짜 가볍게 후루룩 읽었거든요. 아, 근데 저는 이렇게 따로 이름이 나오면서 글이 따로 나오는 게 너무 불편했어요. 저는 그게 집중이 깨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이 너무 아쉬웠다고 해야 되나? 마치 용감한 형사들 프로그램 보다 보면은 딱 이렇게 처음에 보다가 뭔가 그 뒤에 예고편처럼 후루룩 나오거든요. 저는 그 순간에 집중이 너무 깨져가지고 그게 안 나왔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그때 잠깐 고개를 돌려요. 근데 그때 이미 집중력이 깨져서 약간 그 뒤에 집중이 좀 덜 되거든요. 뭔가 덜 긴, 좀 긴박하고 약간 이미 뭔가를 좀 봐버렸으니까 흥미가 깨진다고 해야 되나? 근데 이 책도 그랬어요. 이 스토리가 후루루루룩 그냥 계속 좀 넘어갔으면 좋겠는데 자꾸 다른 말이 나오니까 뭐 연결은 되지만 아예 다른 책을 계속 보고 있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저는 이 책 봤다 저 책 봤다 이 책 봤다 저 책 봤다 이렇게 드는 느낌? 그래서 저는 그 부분이 조금 불편했다? 그래서 조금 그 부분이 많이 아쉬움이 또 있어요. 음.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표백 장강명 작가님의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